안녕하십니까, 폰통령입니다. 아이폰이 드디어 공개가 되었습니다. 9월 9일날 공개되어서 지금 벌써 한 3일 정도 지났는데요. 이 keynote 행사에서 언급되었던 기능들을 오늘 정리를 좀 해드리고요. 그리고 아이폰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이제 생각들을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지금 보시고 계신 화면이 바로 이 아이폰 5가, 아이폰 6죠. 아이폰 6가 공개되면서 이제 공개된 동영상인데, 이제 외형을 보시면은 사실 그 전에 이제 여러 신문 기사들을 통해서 이미 좀 공개가 되었었죠. 누출이 되어서 그렇게 사실 새롭게 느껴지진 않아요. 이미 이렇게 나올 거를 알고 있었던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알루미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전면에 있는 그 유리에 이제 조금 커브가 들어갔어요. 조금 앞으로 툭 튀어나온 듯한 모양인데, 사실 저거는 안드로이드 폰들에서도 이미 옛날부터 적용을 했었던 부분이고요. 제가 옛날에 G2X를 사용할 때 굉장히 앞으로 튀어나온 유리를 사용했었는데, 저게 사실 굉장히 잘 깨집니다. 저 화면을 밑으로 떨어뜨렸을 때 굉장히 잘 깨지는데, 저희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강화 유리가 이번에 좀 더 강화되었기를 바라고요. 뒷면이랑 전체는 이제 알루미늄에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플라스틱으로 연결을 한 것 같아요. 화면은 이제 옛날 4인치짜리에 비해서 이제 4.7인치, 그리고 아이폰 6 플러스는 5.7인치, 아, 5.5인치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새로 나왔는데, 사실 이게 화면이 너무 커가지고 손으로 다 닿기가 힘들다고 하셨던 많은 분들이 아이폰을 선호하셨는데, 이렇게 4인치가 없어지고서 4.7과 5.5가 나왔다는 거는 조금 의외입니다. 의외이기도 하고 사실 애플이 많이 큰 실수를 한 것 같아요. 그나마 있던 마켓도 좀 잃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이번 버전에서 이제 6.9mm랑 7.1mm로 굉장히 얇아졌어요. 이제 크기 자체는 커졌지만 두께가 굉장히 얇아져서 어떻게 보면은 손에 더 잘 들어갈 수도 있겠어요. 이번에 화면이 더 커졌기 때문에 이제 인터페이스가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메일을 보거나 메시지를 볼 때 저렇게 이제 아이폰 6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사진도 나오고요. 그리고 가로 모드로 바꿨을 때는 저렇게 새로운 화면들이 나오는데, 그리고 주식 앱을 했을 때도, 이메일 앱을 했을 때, 메신저 앱을 했을 때도 이제 가로 모드에서 새로운 화면들이 적용이 됩니다. 사실 이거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안드로이드에 있었던 부분이라 그렇게 새롭지는 않은데요. 키보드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드디어 커스텀 키보드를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이번에 이제 화면이 커졌기 때문에 이제 추가된 부분 중에 하나가, 기능 중에 하나가 이제 터치 아이디를 두 번 터치할 경우에 저렇게 화면이 밑으로 내려가서 위에 닿지 않는 부분을 이제 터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넣었는데요. 사실 저도 이제 UX 디자인에 관심이 좀 많은데 저거는 사실 되게 불편할 것 같아요. 그렇게 편할 것 같진 않아요. 지금 화면이 커진 처음 기기라서 그런지 굉장히 많은 모험을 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게다가 또 앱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예시로 보여주고 있는 앱은 이제 CNN 앱인데, CNN 앱은 거의 다가 글씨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화면이 이렇게 커져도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게임 같은 경우에 2D 기반의 이미지 기반 게임들은 아마 저렇게 화면이 커지면은 깨질 수밖에 없어요. 아마 개발자들이 다시 처음부터 모든 이미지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앱들이 저렇게 깨져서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 그 새로운 A8 칩이 들어갔는데요. 이 칩이 그냥 단순히 더 빨라진 거 이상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제 그래프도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프는 이제 첫 번째 아이폰에 비해서 얼마나 빨라졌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얘 가장 큰 장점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속도도 있지만, 이제 일반적으로 아이폰이 그동안 이제 굉장히 이제 열에 민감했었습니다. 그래서 한 20분에서 30분 정도를 게임을 하면은 굉장히 그 배터리 다는 속도가 굉장히 빨랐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만 빨리 다는 것이 아니라 그 뭐라 그럴까요? 그 퍼포먼스, 그 성능까지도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속도가 이제 한 20분 이상 사용했을 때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실제로 여기서도 이제 나오는 게 그겁니다. 그것이 이제 개선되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에너지 효율이 높아졌기 때문에 배터리도 커졌고요. 그래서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좀 의외인 거는 그렇게 많이 효율이 좋아졌다고 하는데도 아이폰6 같은 경우에 비디오나 와이파이, LTE 거의 차이가 없어요. 1시간 정도 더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굉장히 좀 적은 느낌이 있어요. 요즘에 이제 갤럭시 노트나 갤럭시 S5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굉장히 오래 쓰거든요. 그리고 뭐라 그러죠? 절전 모드, 초절전 모드를 사용하면은 정말 일주일 이상 열흘까지도 사용할 수 있는 판에 진짜 저렇게 1시간 정도 늘리는 거는 그렇게 모르겠어요. 큰 장점은 아닌 것 같아요. 다음 이제 언급된 것이 M8 칩인데, 이거는 이제 모션을 이제 측정하는 그런, 계산하는 그런 모듈이 되겠습니다. 얘가 이제 하는 거는 얼마나 멀리 갔는지, 얼마나 높이 갔는지, 요런 것들을 계산을, 움직임을 이제 계산을 해서 건강을 관리하는 그 앱에서 훨씬 더 정확하게 칼로리나 아니면 운동량을 측정해주는 그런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삼성이 이번 노트 4에 추가시킨 그 건강 관련된 기능들과 거의 같은 컨셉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삼성이 조금만 더 늦게 공개를 했다면 애플 따라 했단 얘기를 들을 수도 있었겠는데, 다행히 먼저 공개를 해서 마치 애플이 삼성을 따라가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그리고 이제 네트워크가 더 빨라졌다고 해요. LTE를 지원을 한다고 하는데 사실 LTE는 벌써 안드로이드 입장에서는 굉장히 옛날 얘기죠. 그리고 LTE-A를 지원을 안 하기 때문에 한국 통신사에서 쓸 수는 있지만 그렇게 큰 장점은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 또 와이파이도 이제 AC를 지원한다고 하는데 그것도 이미 갤럭시 S5에서 지원을 하기 시작했던 거고요. 이미 되게 옛날부터 안드로이드 폰들이 지원했던 거고, Voice over LTE도 이미 통신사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던 거기 때문에 딱히 새로운 기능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근데 오히려 좀 어떻게 보면은 아이폰의 단점들이 해결됐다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새로운 기능이 추가됐다기보다는요. 그 전까지 애플이 공개했던 많은 기능들은 굉장히 혁신적이고 뭔가 다른 인더스트리에 앞서가는 그런 게 있었는데, 이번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좀 단점들이 보완된 느낌이라고 할까요? 지금 와이파이 콜링에 대해서 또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전화를 할 수 있는 기능인데, 이거는 사실 미국의 티모빌이 이런 기능들을 이제 먼저 선보였었는데 아이폰만 빼고 모든 폰이 다 됐었어요. 근데 이제서야 이제 아이폰도 그 기능을 쓸 수가 있는 거겠죠. 근데 이번 아이폰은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카메라에 있습니다. 카메라가 이번에도 이제 800만 화소로 굉장히 많은 변화는 없었어요. 어차피 똑같죠. 그전에도 800만 화소였는데. 근데 이제 지금 포커스 픽셀이라고 해가지고 이 두 개의 픽셀씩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런 센서가 하나 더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커스가 맞고 있는지 아니면은 포커스가 흐트러지고 있는지를 파악을 해서 더 빨리 포커스를 잡는다고 해요. 그 전에 아이폰 5에 비해서 두 배, 5S에 비해서 2배 정도 빨리 포커스를 잡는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이번에 이제 추가된 것이 아이폰 6에는 없는데 6 플러스에 새로 생긴 것이 바로 이 OIS 기능입니다. 손떨림 방지 기능인데, 안타까운 거는 아이폰 6에는 이 기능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기능을 통해서 이제 야간에 이제 조금 더 오래 사진을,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노출을 좀 더 오래 해줘야 할 때 쓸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추가된 것이 120 FPS로 이제 슬로우 모션을 찍었었는데 이번에 240까지 돼서 더 느린 거를 찍을 수가 있어요. 슬로우 모션을. 이미 S5나 노트 3에는 있었던 기능이고요. 그리고 이제 액세서리들이 많이 추가가 됐는데요. 이제 실리콘으로 된 케이스 6가지, 그리고 가죽 케이스 5가지 색깔이 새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소개된 것이 바로 이 애플 페이예요. NFC 안테나를 이용해서 이제 결제를 하거나 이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건데, 지금 이제 예시가 나오죠. 저런 식으로 이제 결제를 하는 겁니다.
아마 이 기능이 가장 사람들이 많이 아이폰 쓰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이제 혁신적인 기능이고 굉장히 대단하다고 느끼시는지는 모르겠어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한테 죄송한 말씀이지만 사실 2년 전에 넥서스 4에서도 있었던 기능이죠. 구글이 지난 2년 동안 굉장히 대중화를 시켜놓은 기능에다가 이제 밥숟갈만 얹어놓은 그런 느낌이 굉장히 큽니다. 사실 이제 스마트폰이라는 카테고리 자체가 더 혁신을 일으키기가 힘든 게 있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번 아이폰도 역시 디자인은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디자인은 정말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지만 기능 면에서나 그리고 이제 안전성 면에서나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는 기계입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